나 눈물 나, 눈물 <laughs> 이 <laughs> 나, 아직 모르 겠 눈물 이 나, <laughs> <명차? 웃음> 아, 아, 눈물 이 나, 눈물 이 나, 눈물 이 나, 눈물 이 나, 눈 눈물 이 나, 눈물 잘 던다. 유애나 와. 아나 눈물 나. <laughs> <laughs> 눈물이 <하는지 모르겠어>, <laughs> <우심해. 웃음> 아, 나. 모르겠어 눈물이나. 울지 마. 아나 눈물 나와. <laughs> <laughs> 맞아 맞아. <웃음> <laughs> 야, 배그, 빈곤이 크나 지워지구나, 니까 그니까 사람에... 그러니까. 그러니까. <laughs> 우리 그... 1 아, 5분요 제일 아, 마지막에 찍었던 게 그... 이거 잘했어 그냥 내가 이때 이때 잘했어 뭐야? 너만 본거 아니지? 아니야, <laughs> 아, 잠깐만! 배를 왜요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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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질 미쳤다. 야, 방금 야, 이래 어? 멋있게 찍어주 그런 거 아니야? 아이고? 아, 왜 저러고 있냐? 짜증나. 야, 저 통과대리 그거아 어?

라라이본이아 이런, 이런, 이런 아, 것도 찍어 봐. 너기아 아. 아야네 사진 좀 찍어 봐 주세요. 아야 네 어, <laughs> 유연이 피기 좋아하는 게더 웃겨. <laughs> 야 유연아 얘네 밀어 봐. 야 높다 높다. 방 떨리다. 저기... 현대야. <laughs> <laughs> <laughs>